할머니!
어이구, 전화. 아이고, 저 서운하네.
왔어요.
어? 왔어? 어, 왔어. 아이고, 고마워.
있었어요?
어.
공부하고 있었어요?
공부하고 있었어.
진짜? 어머나, 이렇게 열심히 해요.
이거 가지고는 어떤다.
우리 아들이랑 싸우자.
이거 걸레 좀 가져와 그래.
어머니 이거는 저기래. 심심할 때 저기 두유 영양식 심심할 때 드시라고.
냉장고 넣고.
냉장고 안 넣어놔도 되잖아요. 냉장고 넣은 거 싫지 않아요?
시원하게.
아니, 냉장고는
아, 괜찮대. 건강하셔가지고 어머니. 나는 냉장고 넣은 거 싫은데.
아니, 하여튼
시원하잖아. 예쁜 접시 사용하고 싶어.
손하고 치고. 내가
그게 안 맞아.
뭐야?
안 맞아.
뭐?
깨물어. 아니, 내가 할게. 돌도끼로 잘랐어 오늘도? <laughs> 특기잖아 특기.
간다.
안 위험한 데 없어요 이제.
괜찮아? 그래, 안 위험한 데 없어. 그래도 한국이 낫지 않아?
그렇긴 한데.
어떻게 밥 먹어.
마스크만 잘 쓰고 다녀.
돌아다니지 말고 마스크 잘 쓰고 손 발 다 닦고.
마스크
무슨 아로니아 넣어서 여기? 아로니아?
아론이한테 빨리 조금 사면 돼. 진짜? 맨밥 있냐?
맨밥 줄게. 맨밥도 있어. 맨밥도 금방 해서 맛있어.
아빠 줘.
아직까지 뭐 도움받은 게 별로 없어.
이거?
특별한 일 아니 우리 운전도 놀고 자서 자기밖에 몰라.
아, 뒷모습 깨야지.
아니 어머니가 이거 두 개 다 해. 우리 난 별로 씻어서 말릴 것도
이게 안 들어오는데?
응?
없어.
저거는 되잖아.
알았어, 그럼 이거 가져.
잘 갔다 와. 영국에서도 화이팅하고.
아, 여기다 말해도 돼.
마시고 있어.
다시 해야 돼?
아니?
네.
아니, 아빠 마시.
가서도 잘 음모 잘 돌봐주고.
이거 하나 가가서 네가 먹어.
연락하지. 갈 거죠?
응.
가야지.
저는 뭐 이거 하나 가가서 먹어.
코로나 끝나면 가야지.
갈 때.
어머니
어?
갈 데가 엄청 그래, 엄청 많아.
응?
열심히 저축하고 있을게.
어머야, 어머야, 어머야.
네? 왜요?
갈 때 이거 뭐?
네.
어? 대답만 얘기하지 말고.
네. 아유, 할머니 잘 챙겨 드시면 돼. 우리 집에 엄청 많아요 이거.
지금 끓여줘야지. 이렇게.
삶으로 3분 이거 집에서 엄청 많아요.
응. 빼야지. 어?
이거 집에 많다고.
이거? 볼도?
골드야?
응.
골드야 돼, 골드.
골드 골드 들어.
어.
이거 아빠가 얼마나 좋아하는데.
아빠도 먹고 엄마도 먹어야 돼. 면역력을 키워야 돼. 늙으면 이제 안 먹어야 된다니까.
들었어요?
아, 엄마 안 먹어? 엄마 먹어야 돼.
잘 안 먹어요.
아니, 지금 뭐 애사를 이거 안 먹고 그러지 말고 먹어야 돼.
네네. 잘 먹을게.
잘하네.
어?
<laughs> 완전히 할머니 모르겠대.
조심해. 어쩌든지 조심해. 응, 조심해.
조심할 거예요.
아, 그래.
걱정 마요.
조심하고 우리 엄마 잘 챙겨줘.
음모 잘 챙겨주리 우리 다.
나를 누가 챙겨 그러면.
그러니까.
그러게 율리아를 누가 챙겨.
나를 누가 챙겨요. 서로 잘 챙겨야 돼요.
니는 이제 맞아, 맞아. 네 말이 맞아.
응, 그쵸? <laughs>
어쩌든지 그래. 내년에는 하나 낳아라, 애기. 알았지?
알았어.
응, 어쩌든지.
가자. 응.
너무 또 우리가 떼가 키우든지 어쩌든지 그래 해야지.
응, 응. 가자.
알았지?
알겠어요.
응, 응.
네.
이거?
그래, 그래야 하나, 하나.
어, 맞아. 30평 3개짜리 산 거야.
욕심 많더라.
가자. 옛날에는 오빠 젊지 않았네.
막 세 개씩 놓고 두 개씩 놓고 그래도 악착실이
맞는데.
예, 지금도 예.
신장하고 버리지. 응, 응, 조심하고.
이때만 해도
아니, 손을 이렇게 뒤로 넣어놔, 이렇게 해서.
응.
내가 얼굴이 통통했네, 이때만 해도.
언제 또 늦게 보겠네.
어머니 되게 젊었다, 이때는.
1년 동안 있어야 되잖아, 그지?
네.
응. 잘 가. 응. 응. 금방 가자. 응. 응.
잘 먹어야 돼요.
응, 알았어.
아이고 어서와. 아이고 오랜만이야. 율리아. 율리아 얼굴 나네.
괜찮네.
보세요.
없습니다.
여기도 있을 거죠. 아마 좀 한 주간 동안 있게 그야 뭐.
그래.
밥을 돈 내고 먹지.
아니 짬뽕은 국수에 먹는 건데 나 그래서 폼으로 사진 찍으려고 <laughs> 폼으로 사진 찍으려고 먹은 건가 그랬네. 아유 아유.
나가서 먹을 거예요? 그러더라고. 나 참. 아, 내가 그런 것인데.
약속이 있나 보구나.
근데 오늘 쉬는 날이라고 그러더라고.
쉬는 날을 약속 있었지.
내가 물어봤어, 쉬는 날. 네, 오늘 쉬어요.
찍먹이야? 부먹이야?
직. 여기는 또
이거 옷에 이게 튀는 거 아니야? 뭐.
에이, 글쎄.
글쎄, 이거 가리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저 심하게 먹을 거예요.
아이고
아빠한테? 너 맨날 동영상에 맨날 술 먹는 것만 나와.
아이고 아버지 이거
그러니까.
열다 말아.
그거 좋아해 사람들이.
아주 술꾼을 만들어 아주.
그러니까.
아이.
나는 이거. 난 이거 완전.
신랑이 문제야. 네.
내가 찍어놓을게 그거. 난 이거 하는 거야.
됐어, 됐어. 응.
너 받을 사람 없어요?
응.
이 손녀 있잖아.
알았어.
줄 사람 있잖아.
응. 응, 아니.
튀르키예 가서 깜깜 먹고
율리아 좋아서 율리아 이제 1년 있다 보는데.
아유.
응? 율리아.
뭘 또 줘, 언니.
아니, 그냥 과자나 사 먹으라고 가면서.
동생한테 줘, 동생.
응? 동생은 나보다 돈 많은데 무슨 동생을.
아니, 동생한테 들었어요. 그 어렸을 때 막 이모랑 같이 안 놀아줬다고 막 속상했대요.
아, 그랬나?
언니는 나 데리고 다닌 적은 없어, 왜 한 번도.
감사합니다.
나 기억이 없어.
커피 먹으면서 이모 생각할게요.
그래야. 커피 먹어.
사진도 보여드릴게요.
커피 좋아하니까. 응. 그래요.
머리숱이 엄청 많다.
나 엄청난 머리숱.
야, 진짜 부자.
율리아 너만 하지?
엄청 부자네요.
너만 하지?